안녕하세요. 테니스 썰입니다. 오늘은 저의 개인적인 테니스 이야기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며 테니스를 사랑하고 있지만 사실 한때는 테니스의 태자도 듣기 싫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특히 군대 제대할 때는 이런 말을 하죠. 내가 이쪽 방향으로는 오줌도 안 싼다. 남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군대에서 한번 지긋지긋해진 건 영원히 쳐다보기도 싫은 법이니까요. 테니스가 저에게 왜 그런 지긋지긋한 존재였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돌아와서 지금 제 인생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예전에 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가 지금은 모르겠지만 테니스가 나중에 되면 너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정말 지금 돌아보면 테니스는 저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준 인생의 동반자였습니다. 테니스의 시작. 제가 테니스를 처음 접한 건 국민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아버지가 테니스를 정말 열심히 치셨고 아버지의 권유로 형과 같이 나무 라켓으로 처음 테니스를 쳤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형과 노는 게 재미있어서 치던 것이 이렇게 테니스에 빠져서 지금까지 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처음 접했던 나무 라켓은 너무 무거웠고 공은 정말 느리게 나갔었죠. 일 년쯤 지났을 때 알루미늄 라켓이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신기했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가볍고 탄성도 좋아서 볼이 정말 빠르게 날아갔거든요. 아버지 라켓이 탐났던 건 그때가 처음이었었어요. 그렇게 이 년 정도 배우다가 이사를 가면서 테니스와는 자연스럽게 멀어졌고 그 이후로는 테니스 라켓을 잡아본 기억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대학교를 지나며 대한민국 남자라면 가야 할 군 입대를 했는데 우연찮게 테니스를 칠 수 있는 사람을 물어보기에 손을 들고 나갔더니 열 명 중에 덜컥 제가 테니스병으로 차출됐습니다. 저만요. 어안이 벙벙했죠. 내가 테니스병이라니. 그렇게 장교들과 테니스를 치면서 테니스는 더 싫어졌습니다. 계급이 주는 압박감 속에서 테니스를 치다 보니 즐거움은 사라지고 오직 업무만 남았었던 거죠. 그래서 제대하면서 테니스의 태자도 말하기 싫었었습니다. 제대하고 아버지가 같이 테니스 치러 가자고 하면 매일 도망만 다녔어요. 근데 지금 아버지가 늙고 몸이 안 좋으시니 그때 도망치지 말고 같이 많이 쳐드릴 걸 하는 후회만 좀 남습니다. 아쉽네요. 혹시 아버지가 테니스 치시는 분이 있다면 같이 많이 쳐드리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천이 년 월드컵이 지나고 인라인 스케이트로 달리던 시기가 지나면서 다른 운동을 찾다가 생각난 게 테니스였고 자연스럽게 테니스 동호회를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제 인생에서 지워졌던 테니스가 다시 들어왔는데 다른 소중한 인연도 제게 왔습니다. 와이프를 그 동호회에서 만나 결혼하게 됐고 예쁜 딸도 태어나면서 현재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상황이 웃긴 게 우연찮게 제 딸도 제가 레슨 받았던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 레슨을 받게 된 걸 보면서 제 과거의 오마주 같아 보이더라고요. 소름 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옛날 아버지가 제가 레슨 받을 때 어떤 느낌으로 레슨을 옆에서 지켜보셨을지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저랑 같은 계획을 세우셨을 것 같아요. 얘가 테니스 재미 들려서 실력이 올라가면 같이 대회 나가야지 라고요. 전 실제로 한 십오 년 전쯤 아버지랑 같이 복식 대회도 나갔었습니다. 본선에는 올라가지 못했는데 상대가 아버지에게만 볼을 보내가지고 아무래도 아버지가 좀 나이가 많으시니까 상대의 집중 공략이 돼서 예선 탈락만 했습니다. 너무 늦게 나가는 바람에 아버지가 많이 힘드셨지만 나이도 있으시고 하시니까 그래도 아버지와 대회 나간 기억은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저도 십 년 후 좀 빨리 됐으면 좋겠지만 딸이랑 같이 대회 나갈 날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더 노력해야겠죠. 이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테니스 치다 보면 상대방의 성격 파악이 됩니다. 이 운동이 그 사람 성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운동이라 성격이 급하면 성급한 플레이가 많이 나오고 성격이 느긋하면 서브 앤 발리 들어올 때도 세상 편하게 들어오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테니스 스타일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세요. 초기에 제가 연습하던 방법은 유튜브가 활성화되지 않을 때라 해외 테니스 레슨책 또는 비디오 테이프를 보면서 연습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안드레 아가시 서브폼을 비디오 테이프로 보면서 서브 연습을 주말 내내 했던 기억이 있어요. 조그 셔틀이라고 하죠. 리모컨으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쪼개가며 언제 토스가 끝나고 언제 라켓이 나오는지 분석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계속 말씀드리는 머슬 메모리 저장이랑 슬로우 모션으로 자세를 쪼개서 어느 순간에 라켓이 나오는지 설명드리는 게 바로 그때 제가 연습했던 방식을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서 슬로우 모션이 좀 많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말 효과가 있는 게 본인이 어떻게 치는지 잘못하고 있는지를 알려면 슬로우 모션으로 비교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알아볼 수 있어요. 그렇게 이십 년 동안 테니스를 매주 주말에 치면서 쌓인 노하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내용을 많은 사람에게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었고 삼 개월 전에 드디어 테니스썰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지 삼 개월이 다 돼가는데 다행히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가지고 구독자가 천백오십일 명을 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솔직히 이 영상을 만들면서 화면에 보여드릴 영상 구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서 좀 더 영상적으로 좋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소스 영상 부족으로 좀 그렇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 및 내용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항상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을 드리려고 이번 한국 테니스 지도자 연맹에서 주관하는 지도자 자격 시험에 응시를 했습니다. 회사 다니랴, 영상 만들랴 바쁘지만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뭐 시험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노력해 볼게요. 그래도 얻는 게 있는 것이 코치분들이 어떻게 코칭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랑 그 전문적인 내용과 스킬을 공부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코칭 스킬과 제 이십 년 노하우를 버무리면 더 좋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하고 있고요. 이제 겨울이 오는데 겨울에 필요한 장비도 좀 소개시켜 드려야 할 것 같고, 동계 운동 시 꼭 필요한 근육 운동 등 알찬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